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민 78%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찬성하고 있다. 이런 여론조사가 나온 바 있습니다. 이 특권 지배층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죠. 과거부터 특권 지배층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민중의 반란입니다. 네, 그래서 민중은 이 지도자를 이 물 위에 띄울 수도 있지만 뒤집어 엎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특권 지배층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바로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배 비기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저 대중들, 민중들을, 저 민초들을 어떻게 지배할까라는 것을 끊임없이 연구해 온 거죠. 그리고 뭐 한때는 이제 가르침을 안 주는 거죠. 자기들만 글을 알고 백성들은 무지하게 만들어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들의 지배 세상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 세종대왕이 이 한글을 발표할 때 그냥 뭐 반나절만 아이들이 쓰게 되면은 여성들도 다 글을 쓰게 되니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 특권 지배층들이. 그래서 지금도 똑같습니다. 달라진 게 없어요. 특권 지배층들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보세요. 자기들의 이익만 위해서 움직이죠. 그러니까 박근혜, 뭐 이명박, 뭐 문재인, 뭐 다 똑같아요. 다 자기들 이익만을 위해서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아주 국민들한테 또 심판받고 윤석열 정권이 들어섰는데 결국에는 지금 또 윤석열 탄핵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그 수많은 이익 집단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 아주 이기적인 인간들과 이익 집단들이 움직여가지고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윤석열이지만 사실 뒤에는 엄청난 이익 집단들이 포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 바뀌었다고 세상은 바뀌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된다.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국민들이 이렇게 이 뉴시스 여론조사 결과 과거에 나온 거지만 이거 보면은 나쁜 국회의원 투표로 퇴출 국민소환제 찬성 여론이 78%다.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한 거예요. 반대는 15.6%밖에 없고 그리고 77.5%가 찬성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이거 지금은 아마 80% 이상이 찬성하지 않겠느냐. 요 반대하는 15.6%가 아주 요 특권 계급층 이자들이 이제 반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국민소환제에 대해서 이렇게 찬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뿐만 아니라 대통령 국민소환제, 또 정치적으로 중립에 있어야 할 경찰청장, 검찰총장, 이것도 국민소환제. 그리고 직접 선출제가 돼야 돼요. 대통령 눈치, 아, 내가 경찰청장 되기 위해서 대통령 눈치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직접 선출하고 직접 해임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뭐 국회의장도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되고, 뿐만 아니라 대법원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정치적으로 중립에 있어야 되는데 대법원장이 중립에 안 서 있으면 안 되죠. 검사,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국민들이 이걸 남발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성과 합리에 입각한 토론 문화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가짜뉴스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진실을 규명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뭐 국세청장, 이게 정치적으로 이용해갖고 세무조사하고 이러면 안 되겠죠. 뿐만 아니라 뭐 감사원장, 국민권익위원장, 방송통신위원장, 방송통신위원장이 정치적으로 편향된다? 계속 정권 바뀔 때마다 KBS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 뭐 중앙선관위 위원장, 이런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치적 중립을 요구하는 사람들. 그래야지만 대한민국이 제대로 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을 자꾸 어리석하다, 어리석다 이런 얘기에 속으면 안 돼요. 집단 이성은 무시무시한 겁니다. 아무리 똑똑한 놈이라도요, 혼자 고민하는 거는 우물안 개구리적 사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 두 사람이 얘기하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견을 나누다 보면 새로운 생각이 나오는 거고, 세 명이 얘기하면 또 달라져요. 또 네 명이 얘기하면 또 달라지고, 다섯 명이 얘기하면 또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토론이 중요한 것이고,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의견을 듣다 보면 거기서 좋은 생각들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 집단 이성, 집단 이 지혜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과거에 히틀러나 일제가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이 민중이 어리석다, 뭐 유대인 어리석다, 한민족 어리석다, 그리고 자기들이 지배해줘야 한다라는 논리랑 똑같은 거예요. 양반놈들이나 귀족놈들 옛날에 계속 자기들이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 민중을 어리석하게 만드는 거죠. 지금도 대한민국 교육 보세요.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해가지고 어리석은 사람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 그러니까 과거에는 뭐 고등학생만 해도 사회가 잘못 돌아간다 그러면은 그냥 길거리를 뛰어나오고 했는데, 요즘에는 대학생들도 관심 없어요. 그냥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이거는 뭐예요? 이기심과 욕심을 기르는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이기심, 욕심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교육받으니 부모 막 죽이는 거예요. 부모 죽이고 애인도 헤어지자 그러면 죽이고 남편도 부인도 막 죽여버리고 형제도 막 돈 때문에 막 죽여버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런 미친 세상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게 잘못된 교육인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거를 지적하는 교육부 장관 놈이 없잖아요. 예, 이거를 지적하는 이 정치꾼 놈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는 빨리 이 교육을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해법을 다 얘기했어요. 해법을 이미 제 유튜브에서 아주 목이 터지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이렇게 여기에 찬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마 제가 최초로 얘기했을 거예요. 대통령도 국민소환제 해야 한다. 이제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녹색정의당에서 대통령 국민소환제 도입하자 얘기가 나오죠. 예, 제가 다 얘기했죠. 예, 이 정치적 중립에 있어야 될 사람들은 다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된다. 이제 이 시대로 갑니다. 이거 국민들이 지금 78%가 찬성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정치권 놈들이 이거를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목소리를 매일매일 내잖아요. 예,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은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동연이도 국민소환제 도입해야 한다는 얘기를 하죠. 네, 그리고 민주당의 황기철도 국민소환제 도입 공약을 내세웠다. 조국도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도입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친명의 정진욱이도 국회의원 못하면 갈아치워야 한다. 국민소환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낙연도 국민소환제 도입 얘기를 하죠. 이재명은 여당 대표 때문에 왜 안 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참 이 사람은 신뢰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왜냐하면은 자기 입으로 이 당대표 출마하면서 위성정당 금지시키겠다. 위성정당 만들었죠? 국민소환제 하겠다. 안 했죠? 의원 특권 제한하겠다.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 손바닥 뒤집었죠? 이런 사람을 어떻게 믿냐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지금 차기 대통령 후보 1위예요. 이게 얼마나 대한민국이 안타까운 일입니까? 거기에다 2위가 한동훈으로 나오는데 그 정치검사 아닙니까? 정치검사. 검사는 딱 검사만 해야 돼요. 판사는 판사만 하고 검사는 검사만 하고 변호사는 변호사만 해야지. 검사가 그냥 어느 날 변호사가 돼가지고 전관예우 받고 있고, 판사가 어느 날 변호사 돼서 전관예우 받고 있고, 그리고 완전히 그냥 검사가 어느 날 정치인으로 둔갑해가지고 막 여당 대표가 돼 있고 대통령이 돼 있고, 이거 국민들이 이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대통령을 수사할 수 있는 정의로운 검사다. 검사는 검사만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정치인 하고 싶으면 3년 후에 해야 돼. 3년 후에. 그래서 모든 공무원은 3년 동안, 퇴직 후 3년 동안은 출마를 못하게끔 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게 연관성이 있다 보니까 이게 정관 연관성 또 각종 이게 정치 공무원, 정치 검사, 정치 판사로 흐르게 되면은 손해는 국민에게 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공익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제약을 가해야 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 78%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찬성하고 있음에도 이놈들이 안 하는 거예요. 이걸 안 하는 겁니다. 절대 안 하는 거예요. 제일 두려운 거거든 이게. 그래서 대통령 국민소환제 하자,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하자. 그래서 스위스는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인다. 그리고 대만만 해도 유권자 1.5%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인다. 국민투표 국민소환제, 아니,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제일 두려운 거예요. 아마 이 정치권 놈들이 제 이 유튜브를 듣게 되면은 야, 저거 막아야 된다. 저거 입 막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제일 두려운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죠. 왜? 사심이 없으니까. 사심 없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심 없이. 사심 없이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 전봉준 장군이, 그 녹두 장군이 그 외세 휘둘리고 있는 모습, 그리고 그 부패한 탐관오리들이 수탈하고 있는 모습, 그 특권 양반층들이 국민을 억압하고 있는 모습 보면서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났죠. 이것처럼 대한민국에서 지금 진정한 민중혁명은 바로 국민주권혁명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